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3월 8일 수요일 개장 전 핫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도 종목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증시가 파월 연준 의장의 빅 스텝, 그리고 장기 고금리 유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매파적이었다, 뭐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3대 지수가 급락을 했기 때문에, 자, 우리 증시도 요 근래에 상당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대표적인 성장주라고 할 수 있는 2차전지 쪽에서 강세를 보였다. 그러면은 오늘은 2차전지 관련주들 눌림 조정, 가격 조정이 좀 적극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분은 매수의 기회로 좀 삼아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어쨌든 하락은 단기적이고 상승에 대한 갈망은 영원하다. 영원하다. 예, 영원하답니다. 자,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브레이크 안 밟으면 충돌한다. 중국 외교부장의 작심 비판. 차이잉원, 예, 중국 보란 듯 내달, 다음 달 방미한다. 메카시 만난다고 하네요. 자, 여기 이제 이게 중요한 이유가, 저 중국 외교부장이 원래는 상당히 좀 비둘기파였는데요. 이번에 매파로 바뀌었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상당히 좀 의미가 있지 않느냐. 그래서 방산주보다는 동국 알앤에스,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즈, 티플렉스하고 해인, 쎄노텍 이런 쪽의 움직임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좀 단발성이긴 합니다만은 희토류 관련주들 상당히 좀 움직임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어제 뭐 해인이 장중에 조금 움직였는데 동국 알앤에스 하고요. 요 이야기 때문인 것 같고, 오늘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러한 부정적인 이슈는 조금 더 부각이 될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023 스마트 공장 자동화 산업전 개최, 예, 코엑스에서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LG전자가 로봇에 진심이다 라고 또 뉴스가 또 나왔어요. 여기 포함이 안 돼 있는데, 튀김 전문 로봇, 예, 티봇을 출시한답니다. <laughs> 튀김. 네. 자, 그래서 로보스타, 유일 로보틱스, 로보티즈. 로보스타하고 로보티즈는 이제 LG 쪽 그쪽인 것 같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이런 것들은 삼성 쪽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TPC 글로벌, 큐렉소, 사이맥스, 에브리번, SBB 테크 이런 거, 뉴로메카 보도록 하고요. 자, 볼보가 삼성 SDI와 전기차 배터리 손잡나 짐 로언 CEO 행보에 주목을 하고 있다. 자, 국내 연구진에서는 전기차 배터리 효율을 60% 끌어올릴 차세대 전지 양극재 개발을 했답니다. 자, 이 부분 때문에 어제 2차전지 관련주들 좀 강세였는데 실질적으로 요거 때문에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지만은 좀 쉬어갈 자리에서 쉬어야 되는데 어제는 이란이 세계 매장량 2위 규모의 리튬 광산을 발견했다. 그 소식 때문에 어반 리튬하고 하이드로 리튬 뭐 이런 웰크론 한텍 금양이라든가 이런 쪽 리튬 관련한 종목들이 급등했다, 그죠? 자, 근데 이제 원래는 이 엄청난 그 수주 관련 얼마 전에 L&F가 3조 얼마 정도 수주 그 계약이 있었죠. 그것 때문에 촉발이 됐는데 추가적으로 이러한 이제 수주권이 좀 나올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거가 나오면은 단기적으로 이벤트는 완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2차 전지는 본격적으로 조정을 보인다. 그래서 수주가 나오는 시점에서 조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근데 아직까지는 아직 뭐 저기 수주권은 아직 안 나왔죠. 조금 더 갈 가능성. 종목별 순환이다, 이렇게 보고요. 경동인베스트먼트, 삼진 L&T, 미래 나노텍, 펨트론, 에코프로, 금양, 어반리튬, PNT 이런 쪽인데 종목별 수급을 좀 주목을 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어제는 삼진 L&T가 조정을 받았는데 시간에서 급등을 했어요. 5% 정도. 이 부분 참고로 좀 봐야 될 것 같고, 2차전지 그 경동인베스트는 광산 쪽 뭐 그인 것 같은데 시간에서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이 부분도 좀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실크로드 개척한다. K제약과 바이오 중동 진출 러시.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실적이 좀 좋았던 바이오주들 이제 뭐 중동이라든가 뭐 이런 쪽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바이오주. 어제 HLB 그룹이 FDA 이 시판 허가 신청한다고 급등을 했습니다. 오늘 추가적으로 갈지 여부. 셀트리온 그룹은 서정진 회장 현장 복귀 관련한 이슈 주목을 좀 해보도록 합니다. 어제 뭐 장중에 아침부터 한미사이언이 좀 찜찜하다 그래서 매수 추천을 했더니 장중에 8% 이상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축하드립니다. 자, 빅 스텝 시사한 매파 파월, 소상공인들의 연체 폭탄 터지나 기업 대출 연체율 30%, 30배가 넘었답니다. 자, 요거가 이제 나오게 되면 오늘 요거 종목들은 급등할 거예요. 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제주은행, 푸른저축은행, 고려신용정보, SCI 평가정보인데 두 개만 보면 됩니다. 제주은행 쪽하고요, SCI 평가정보요 두 개. 자, 세액공제 늘리자. K칩스법 반대하던 야당, 민주당이죠. 태세 전환했답니다. 대통령실하고 여당 쪽에서 지금 밀고 있는데 야당에서 지금 벤치 나서 지금 지지부진하죠. 될 것 같다는 이야기죠. 오늘 뭐 장이 안 좋아서 반도체 안 좋을 것 같습니다만은 이 부분은 좀 저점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법안이 통과가 된다 이러면 급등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조금 먼 미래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저점 매수입니다. 자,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가 CBDC 디지털 화폐죠. 발행을 적극 고민한다. 국회도 입법 지원 급물살이다. 이창용 총재가 또 이제 감독권까지, 금감원 같은 감독권까지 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뭐 저기 이러한 한네트하고 KCT 이런 종목이 장중에 한 7, 8% 정도 급등을 했습니다. 다시 꼬꾸라지긴 했습니다만은 단발성이긴 합니다만은 좀 관심 있게 보고요. 자, 백악관 대변인 윤 대통령 4월 26일 날 미국 국빈 방문 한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미국에 국빈 방문을 하게 되면은 테슬라, 머스크를 만날 수 있다. 그래서 기가팩토리에 대한 한국 유치 관련한 은밀한 그러한 부분이 있지 않겠나, 이런 기대감을 좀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센트랄모텍, 명신산업, KEC, DIC, 솔루스 첨단소재, 에스트래픽 이쪽이 기가팩토리 관련한 종목이기 때문에 주목을 좀 해봅니다. 자, 한국판 스페이스X 키운다. 500억 우주펀드 조성. 자, 이거 뭐 500억 가지고 뭐 저기죠. 엔진도 못 만든다, 그죠? 어제 그 저기 일본 위성 발사체를 갖다 발사를 했는데 실패했죠. 그게 뭐 2천억이죠. 2천억 날라갔는데 500억 우주펀드 해가지고 이거 인건비로 되겠습니까? <laughs> 어쨌든 우주항공 보도록 하고, 조류독감 비상이다. 미국 닭과 칠면조에 백신 접종할까? 이렇게 이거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이거 2천만 마리인가? 뭐 이렇게 살처분했다는데요. 자, 그것 때문에 어제 이러한 종목들 좀 주목의 대상이 살짝 됐었어요. 예, 오늘 추가적으로 될지 여러분 좀 주목을 해봅니다. 윤 대통령 1,000만 달러 조성해서 튀르키예 임시 거주촌 사업에 참여한다. 요거는 이제 모듈러 주택이 되겠습니다. SY, 금강공업, 덕신하우징, 다스코, 제일테크노스, 그리고 삼목에스포 주목하고요. 출산율 0.59명 서울시의 경단녀 지원 3종 세트로 돌파구 찾는다.
자, 이거는 이제 조만간 이제 그 대통령도 직접 주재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이제 시기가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출산 관련한 종목들은 하락 시 눌림 조정 시 매수로 접근을 하고요. 급등 시 매도 쪽으로 좀 전략을 좀 잡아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슈들 체크를 하셔야 될 거, 저출산, 모듈러 주택, 그리고 조류독감 관련주, 우주항공주, 그리고 기가팩토리 관련주, 디지털 화폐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금융 관련주, 신용업 관련주, 바이오 관련주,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 로봇 관련주, 그리고 희토류 관련주, 이렇게 오늘 주목을 해 보도록 합니다. 자, 미리 알면 수익이 보인다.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